직곡의 깨달음의 시. 오늘은 원나라 때 승려인 석옥 청공 선사의 산거를 함께 감상해 보겠습니다. 산거 석옥 청공. 길 명리를 다투는 게 자랑 아니라 들판의 절집에서 한가로이 지냈네. 마음밭에 번뇌의 풀 자라지 않고 수행하는 도량에선 지혜의 꽃이 피네. 흙 붉은 언덕에 고사리와 죽순 많고 이끼 푸른 땅 위에 속세먼지 드무네. 내 나이 서른 즈음 이곳에 온 뒤로 노을이 맑은 창에 몇 번이나 비쳤던가. 기 사십 년 넘는 동안 홀로 숨어 지내서 속세의 연고성쇠 알지 못하네. 밤이면 화로에 솔잎 태워 따뜻했고 낮에는 바리때에 야채 따서 배 채웠네. 바위 위에 앉아서 한가로운 구름 보고 아침 볕에 바느질하며 고요히 공부하네. 누군가 내게 와서 조사의 뜻 물어보면 내 가진 것 다 주고 큰 스승께 가라 하네. 기삼 이름뿐인 살인문 장가본 적 없고 새들 왕래 자유로워 한가로이 보네. 큰 옥돌보다 청길 바위 쉽게 구하고 황금을 못 사도 일생이 느긋하네. 눈 녹은 새벽산 시린 폭포 소리 듣고 잎 떨군 가을 숲에서 먼 산을 보네. 안개 거친 잣나무 숲 한낮은 길고 흰 구름 사이로 속세십이 못 이르네. 기사 산꼭대기 선방에 돌침대에 누워서 하늘에 흰 구름 오가는 걸 보네. 문 앞에 폭포는 허공에서 떨어지고 집 뒤에 산들은 물결처럼 쌓여있네. 흰 벽에 삼세불 묽은 빛으로 그려있고 도자병에 매화가지 향이 스미네. 산 아래에 있는 밭이 평탄하다 해도 티끌 없는 절집에는 미칠 수 없네. 기호 절집에서 고요히 앉아 한적하게 지내고 인연 따라 자유자재 걸림없이 살았네. 푸른 대와 노란 꽃 한가로운 뜻이고 흰 구름 흐르는 물 꾸밈 없는 삶이네. 바위를 호랑이로 잘못 보지 말고 잔에 비친 활 그림자 뱀이라 의심 말게. 숲 아래 속세의 일 아는 바 없고 석양의 둥지로 가는 까마귀 보고 있네. 석옥 청공은 원대의 승려로 속성은 온씨. 자는 석옥, 청공은 법호다. 소주 상숙 사람이다. 숭복사 유영법사에게로 출가해서 스무 살에 머리를 깎은 후 천목산의 고봉원묘 선사에게 배웠다. 나중에 고봉화상과 그의 도반 암신선사의 법을 이었다. 오와 월당을 자주 드나들면서 선법을 전하고 인연을 넓혀갔다.
당호 복원사에 주석하다가 나중에는 잡계 서쪽 천호에 머물렀는데 이때 조동종의 일대 명사가 되었다. 지정 연간에 조정에서 금란가사를 하사했다. 저서로는 서곡청공선사시집을 남겼다. 이상 직곡의 깨달음의 시. 오늘은 원나라 때 승려인 서곡청공선사의 산거를 함께 감상해 보았습니다. 위 내용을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참선 공부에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